안녕하세요. 하드스트 인포 채널에 오신 걸 환영해요. 오늘은 제가 미리 조립한 GT7 Pro를 가지고 왔고 이 기기의 확대 기능을 추가하고 제거하는 방법을 보여드릴게요. 확대 기능을 추가하거나 제거하려면 설정 애플리케이션을 열어주세요. 거기에서 아래로 스크롤해서 접근성 선택 항목을 찾아보세요. 그리고 거기서 접근성입니다. 이제 시각을 탭하면 확대 기능이 나옵니다. 여기서 단축키를 켜야 해요. 확인 버튼을 눌러주세요. 그러면 설정이 완료됩니다. 화면을 확대하려면 단축키를 탭하고 화면을 탭하세요. 두 손가락을 사용해 화면에서 스와이프하면 확대 위치를 변경할 수 있어요. 이 기능을 사용하면 확대하거나 축소할 수 있어요. 하지만 한 손가락으로 확대하면 위아래로만 이동할 수 있어요. 끄려면 눌러주세요. 다시 단축키에서요. 단축키의 위치도 탭하고 화면에서 스와이프해서 선택할 수 있어요. 아니면 끌 수도 있어요. 이게 다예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